길가에 이름 모를 여린 꽃 하나가 나를 보며 귀찮다고 속삭여 주었네.
우선 첫 페이지 보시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의료시장이 변하고 있음은 여기 계신 몇몇 분도 의사 선생님들이시니까 아실 것 같은데, 의료시장이 변하고 있음은 느끼시는 분들이 여기 오셨겠죠? <laughs> 끄덕끄덕 하시는데, 네. 시지영 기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사실 뭐 전통적인 의료 시장은 이제 환자가 의사한테 꼭 면대면으로 이렇게 가서 진료를 받아야지만 이게 발생을 하는 어떤 가치가 발생을 하는 그런 시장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한계점이 있습니다. 뭐 저도 의사고 뭐 환자를 지금도 약간은 보고 있지만 의사들이 사실은 환자로부터 모든 정보를 다 추출해내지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의사도 그냥 안개 속에서 환자를 진료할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환자들이 가지게 되는 problem도 완벽하게 해결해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여러 가지 그런 IT 기술을 통해서 정보가 의사에게 가게 된다면은 그 의사가 완전히 이제 그 환자를 대하는, 환자를 진료하는 그런 것들이 완전 혁명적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기반의 IT 기술이 있는 거고, 이미 그 흐름이 뭐 애플이나 이런 거대 기업으로부터 시작이 됐다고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의료시장의 4대 변화로 잡은 게 이제 democratization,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에요. 의사가 권력의 중심에 있다가 지금 의료라는 지식의 권력의 중심이 환자로 이동하고 있으며 환자를 넘어서서 의료 산업계로 이동하고 있다는 부분이 이제 특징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제 글로벌, 우리가 흔하게 말하는 globalization. 그러니까 현재 과거에는 의사가 서울의 지역에 있으면 그 서울 지역을 점유했다면 지금은 서울 지역 의사가 부산, 제주도까지 점유를 하고 서울 지역 의사가 러시아, 인도까지 점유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internationalization 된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제일 가장 큰 변화는 저 네 번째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동안이 sick people에 대한 치료였다면 이제는 healthcare로 갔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매개로 잡은 게 핏빗인데, 핏빗이 왜 우리가 착용하게 됐을까요? 제가 저희 팀원들하고 항상 얘기하는데 핏빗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딱 한 단어로 얘기를 한다면. 시계. 시계. 또.
앞에 계시니까 제가 자꾸 <laughs> 눈을 마주치게 돼서 <laughs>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잘 모르겠어요. 제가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디지털 만보계. 네, 디지털 만보계. 제가 핏빗을 산 게 2013년에 제가 처음 론칭되면서 국내에 들어왔을 때 샀거든요. 근데 뭐 어제 PwC 보고서에도 나왔지만 그걸 착용하고 딱 3개월 있었던 것 같습니다. 3개월 있다가 빼버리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핏빗이라는 게 지금 IPO를 통해서 집중된 이유 중에 하나는 예전에는 아픈 사람을 치료했는데 이제 건강한 사람이 더 건강해지고 내가 관리를 받기 위해서 healthcare sector가 변화했다는 게 지금 의료기기 산업이 변화하는 가장 중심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얘기는 제가 한 건 아니고요. <laughs> 알렌 마이어스라고 해서 그 미국의 의사들과 physician들이 모여서 있는 기업가 협의회가 있습니다. 그 협의회에 있는 알렌 마이어스 대표가 말씀하신 네 가지 의료시장의 4대 변화입니다. 결국 이제 인간 중심, 그러니까 의사 중심의 지식, 의학을 중심으로 한 시스템이 되었다면 이제 인간 중심, 그러니까 환자, 그보다 더 넓어서 healthcare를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시스템 자체가 변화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의 치료 위주의 기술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새로운 테크놀로지가 포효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IT를 기반한 healthcare 테크놀로지가 대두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sick people이 아니라 healthcare를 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때문인 걸로 보이고요. 또 하나 제가 포커스를 잡은 게 emerging market에서 health technology의 이용이 증가되고 있다는 보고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emerging market에서 healthcare 테크놀로지가 증가하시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인프라가 부족해서 더 IT를 많이 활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프라 부족에 대해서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기서 이제 다 사업을 하실 분들이니까 마켓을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잖아요. 그 인프라 부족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혹시 얘기해 보실 분?
저는 인프라 부족이 그동안 누적돼 있던 빅데이터에 대한 그 필요성을 느끼면서 그 빅데이터를 사용하고 싶은 어떤 인프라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네, 신 기자.
네, 그 emerging market은 보면 이제 의료라는 시장에 어떤 그 우리가 어떤 돈을 투입해서 이제 환자, 결국은 돈을 투입해서 환자들을 치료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GDP 대비 몇 퍼센트를 사용했다 이런 통계가 나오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사실 의료 시스템에 있던 이 구축이라는 거는 굉장히 많은 돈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병원을 지어야 되고 거기에 의사, 간호사를 고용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돈을 지출하게 되는데, 사실은 그 개발도상 국가에서 그렇게 할 여력을 가진 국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조금 어떻게 보면 약간 예외적인 경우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의료 비용을 좀 이렇게 좀 줄이면서 좀 최소한으로 하면서, 그러니까 치료 중심이 아닌 처음부터 예방 중심으로 가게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이제 다 하게 되고 있는 거고요. 그것이 예전에는 불가능했지만 이런 헬스 테크놀로지가 발전하게 되면서 아, 그럼 기존 시스템과 다른 시스템으로 훨씬 저비용 고효율적인 그런 의료 시스템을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라는 어떤 그런 컨센서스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인프라 부족에서 이 IoT, 그러니까 ITO라는 게 IT 아웃소싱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아웃소싱을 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일 중요한 게 인프라 중에서 human resource, skillful human resource가 없다는 것이 emerging market에서의 가장 큰 포인트라고 짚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한국의 의료시장한테는 좋은 점일 수 있는 게 한국의 의료시장의 human resource에 대해서는 저는 의사지만 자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전체 세계에서 의사 human resource의 랭킹을 뽑았을 때 70% 이상, 그러니까 다섯 손가락 내에 드는 human resource를 가지고 있는 게 한국의 의료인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의 의료인들, 간호 인력, 의사 인력, 그 외에 다양한 의료 인력들이 이 IT 아웃소싱과 연관이 된다면 굉장한 마켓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지금 마지막 지금 현실에서 이 IT 아웃소싱에서 제가 이번에는 Fitbit이기 때문에 M healthcare, 모바일 healthcare 시장이 어느 정도 발달을 했느냐라는 데이터 자료인데요. 데이터는 본인들이 가지고 계시는 걸 참조하시면 지금 136개의 회사가 있고요. 다 2 million 정도씩 투자를 받아서 현재 2016년에 13억 6천 billion 정도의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2050년 정도 emerging market에서 cancer 환자로 죽는 게 75%가 된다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75%가 죽었을 때 53% 이상이 M 헬스케어를 이용하지 않겠냐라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WHO의 medical health device sector가 따로 있고요. 거기서 나온 보고서이고 2012년 보고서입니다. 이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chronic care가 굉장히 늘어났다는 거. 이건 모두가 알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medical diagnosis를 모니터링해야 되는 거죠. 왜? Chronic care이기 때문에. 만약에 급성기 환자라면은 수술하고 내보내고 끝이겠죠. 근데 그렇지 않고 고혈압, 당뇨, 대사증후군은 반드시 모니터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medical diagnosis 모니터링이 굉장히 발달하게 되고요. 그리고 medication과 senior silver 세대가 independence하게 본인이 스스로 medical care를 조절하면서 갈 수 있는 부분. 그래서 더 유용성이 증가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합니다. 이 밑에 데이터는 인포그래픽에서 데이터 아트라는 회사가 그림을 제시한 건데요. 저는 여기서 이제 가장 좀 중점적으로 이게 US 데이터긴 하거든요. 근데 US에서는 EMR이 아직은 완전하게 다 퍼져 있지는 않아요. 근데 한국은 EMR이 다 퍼져 있죠. EMR이 다 퍼져 있는데 EMR을 쓰고 싶은 섹터들이 20%가 넘더라고요. 그럼 우리나라는 전 세계 EMR, 우리는 전국이 다 EMR화로 돼 있는데 그럼 이 시장이 또 우리한테 기회를 주는 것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간호 인력에 대한 섹터들도 많이 증가돼요. 근데 간호 인력이 IT나 모바일을 통해서 care해주는 역할을 하는 역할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50년 emerging market의 디지털 healthcare가 전체 의료 이용의 75% 이상 확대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의 시장이 국내가 US가 유럽이 아닌 emerging market이 될 수 있다는 시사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은 마켓이 앞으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 여기 오신 분들 다 사업을 해서 내가 success story를 만들고 싶은 거고 저희는 여러분들이 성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룹들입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여기 계시는 분들 모두 의료시장의 특수성이 이해되지 않으면 의료라는 게 크게 두 가지의 그 고객을 가지는데요. B2B, B는 의료인들, 병원, hospital, 그리고 의료인들 자체가 되겠죠. B2C는 고객. 근데 여기에서 지금 워낙 wellness나 이런 부분은 B2C로 가 있지만 만약에 조금 더 고부가 가치를 내게 된다면 의료시장이라는 이제 B2B가 될 텐데요. 의료시장의 특수성을 저는 이제 이렇게 규정해봤습니다. 우선 제품 혹은 서비스의 수혜자는 환자입니다. 근데 그것을 결정하는 사람은 의료인이에요. 왜냐하면 환자한테 내가 이걸 쓸 것이냐 말 것이냐를 환자가 결정하지는 않잖아요. 물론 어느 정도 information을 줍니다. 근데 가격 지불자는 보험입니다. 요런 세 개의 서로 다른 섹터가 굉장히 많은 이해관계와 절충이 있다는 것. 더 중요한 건 서비스의 결정자인 의료인이 risk taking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보장되지 않으면 새로운 의료기기를 사용할 수 없다는 거고 테크놀로지를 사용할 수 없다는 거고 어떤 IT 솔루션도 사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치, 내가 만들어낸 가치와 그 의사가 risk taking을 할 수 있는 그 부여와 그리고 환자가 이걸 사용했을 때 수혜받는 부분 세 가지가 조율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기기가 이용되지 잘 않습니다. 그 예 중에 하나가 그 옛날에 디지털 stethoscope, 그러니까 디지털 청진기를 보신 분이 계시나요? 디지털 청진기가 2000년대 초반에 나왔습니다. 저는 5대 가지고 있었는데요. 제가 원래 early adopter는 아닌데 이제 기계를 좀 많이 좋아해서 그 5대 다 한 두세 달 후에 다 이렇게 창고에 처박혀지셨는데 지금 2010년 이후로 디지털 청진기 시장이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과거에는 이 디지털 청진기의 목적이 환자한테 청진 소리를 의사가 들려줘서 내가 신뢰도를 높이고자 하는 게 목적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것도 들려준다고 환자가 솔직히 소리를 듣고 아 좋네요, 나쁘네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시장이 사장이 됐던 거죠. 근데 지금 다시 떠오르는 이유는 M healthcare. 시기가 아 이제 환자와 의사와의 결정 사이에 무언가 필요하고 의사가 이걸 통해서 내가 risk taking을 할 수 있는 어떤 tool이 된다라는 benefit이 주어졌기 때문에 다시 디지털 healthcare 시장에서 디지털 청진기가 올라가고 있는 형태죠. 그래서 저희 life science 자체는 우선 학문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우리가 생명공학을 공부할 때 중에 하나가 생명공학은 직선형의 그 그림을 그리지 않습니다.
대부분 서로 간의 연관성과 통섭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 life science라는 개념 자체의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의료시장 현장과 그 접점을 중재할 필요가 있다는 부분, 그리고 기존에 이용했던 어떤 사례들이 어떤 식으로 프로세스 임상에 안정적으로 들어왔는지에 대한 이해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필요한 건 개발 단계에서 의료진, 그러니까 medical sector와의 collaborating work이 없으면 여러분이 열심히 만들어놨는데 결국은 medical sector에서 사용을 하지 않게 되는 현실이 일어나게 되죠. 뭐 우리 모 제약회사들이 많은 항생제 뭐 신약을 개발하지만 그게 국내에서 임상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기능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근데 risk taking을 하거나 내가 이걸 믿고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백 데이터가 없는 거죠. 그런 것들이 중요한 접점 중에 하나가 되고요. 또 하나는 여기 의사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의료인들과 industry와 마켓이 서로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든 구조입니다. 서로 다른 포인트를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포인트를 중재해 줄 만한 중재자가 필요하게 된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life science라는 테크놀로지가 어떤 상태에서 industry로 가기 위해서 대부분 이제 technology transfer officer들이 활동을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뭐 이스라엘 이슘이라든지 지금 뭐 독일, 스위스에도 많은 많은 TTO들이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 국내에도 물론 TTO 있습니다. 근데 국내 TTO가 지금 여기 우리의 그 훌륭한 human resource와 테크놀로지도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product를 못 내는 이유들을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 그래서 우선 저는 이제 테크놀로지 자체가 그냥 commercialization 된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요. 테크놀로지는 maturation 돼야 돼요. 성숙되고 그 다음에 commercialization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때 필요한 부분들이 과학자가 기업가의 서로 현격한 가치관과 세계관 차이를 이해해야 됩니다. 이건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 이스라엘은 TTO들이 주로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TTO들은 되게 유연한 유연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유연성이라는 건 산업계와 기술 사이에서 둘 다를 이해할 수 있는 유연성이고요. 그리고 open mind, 굉장히 괴짜 같은 이야기가 들어와도 그걸 산업계로 이해할 수 있는 거, 굉장히 빠른 거, 그리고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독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EIC가 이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낸 이유 중에 하나도 우선은 테크놀로지 자체를 어떻게 maturation 시키고 이게 industry와 어떻게 소통할 것인지가 주요 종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어떤 세미나라든지 1대1 미팅을 통해서 전달하고 싶은 것은 제일 중요한 건 전략적으로 사업화돼야 되는 부분을 어떻게 같이 구성을 할 것이냐에 대한 저희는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할 수 있는 그룹일 뿐입니다. 그런 그룹으로서의 여러분들에게 어떤 얘기들을 전달해 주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함께 얘기하시면서 사고력의 체계라든지 사고의 아웃풋이 바뀌는 형태로 저희가 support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빛난다.